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SignalMaster 해외선물 거래 보편적인 원칙, 해외선물 비법이 담긴 추천도서 관련돼서 추천도서의 서평이 낮은 이유, 이제 점수가 낮은 이유 이렇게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거래의 이제 보편적인 원칙이고요. 해외선물 매매에서도 사람들은 흔히 이제 어떤 비법이 있다고 생각하죠. 이제 어떤 무술의 비법이 담긴 이런 비법서처럼 강호에서 이제 어떤 비법이 써있는 책이 있다, 이렇게 좀 믿으면서 전문가들이 자기들에게 비법을 알려주지 않는다, 뭐 이런 생각도 하고요. 이런 비법만 알면 내 인생 꽃이 피겠구나, 이런 생각도 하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투자 관련된 책을 쭉 보니까 대부분 이런 식입니다. 지금 이제 점수는 되게 이제 당연히 낮게 줬고, 전략 좀 써주지, 최소 뭐 다우 이론대로 하라든가 뭐라고도 좀 써줘야 되는데 뭔 소리냐 이게, 그러면서 또 실망스러운 책이다, 그냥 취미로 끄적인 책이라는 것밖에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일단 이 책은 이제 저도 이제 읽었고요. 이 책에 대해서만 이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일반적인 대부분의 책들, 대부분의 이제 투자서 같은 경우는 매매 어떤 기법에 대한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매매에 대한 어떤 가장 너무나 단순한 방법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책에다가 이제 쓸 내용이 별로 없겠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좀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성공한 트레이더들을 보면은 일반인들은 여기서 보시면은 많은 사람이 가격을 매매의 주요 신호로 고려하는 건 너무나 단순하다 해서 깎아내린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실패했으니까 우리는 가격과 그리고 이제 단순함에 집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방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전문가들이 쓰는, 그리고 또 성공한 트레이더들이 쓰는 기법이라고 해봤자 보통 한 페이지나 두 페이지면 다 끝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더 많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너무나 단순한 매매 방법이기에 책을 한 권 다 쓸 필요도 없고 미사여구도 필요 없죠. 간단하게 쓰면 되니까. 만약에 이제 매매 기법에 대해서 책을 딱 봤는데 두 페이지가 넘어가면서 막 장황하게 써있다, 그러면 그 책은 볼 필요도 없어요. 그 저자는 이미 시장에서 실패했을 겁니다. 일단 결론을 말씀드리면 유명한 트레이더의 책에서 어떤 기법이나 매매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지 말자. 좋은 아이디어를 찾을 수 있는 시간을 갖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신만의 매매 방법을 고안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해외 선물 매매의 보편적인 원칙, 나만 몰랐던 수익 비법서를 본다면 추천 도서 서평이 낮은 이유 같이 봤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